안녕하세요, 키큰형입니다. 키 크즈아 키가 크는 걸 방해하는 운동이 있다고요. 오늘은 성장에 방해가 되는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전에 키가 크는데 도움이 되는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끝부분에 하지 말아야 되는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하신 내용들을 볼까요? 키큰형, 근육이 생기면은 키가 안 크나요? 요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절대 상관없습니다. 근육이 생긴다고 키가 안 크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가 왜 나왔냐? 보통 키가 작으신 분들이 몸을 키우는 운동을 많이 하세요. 키가 작으니까 그분들 나름대로 근육질의 몸을 만들어서 본인의 장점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건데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멋지기도 하고 운동으로 몸을 만드는 게 정말 힘든 건데 키 작은 사람이 왜 이렇게 몸만 키웠냐 생각하는 순간 이미 당신이 패배자가 되는 겁니다. 키 작으신 분들이 몸을 만드는 게 조금 더 수월한 면은 있습니다. 가동 범위가 짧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키가 작으면은 몸을 만드는데 좀 유리한 거지 근육이 있기 때문에 키가 작은 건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약간 조심해야 될 부분은 있어요. 요즘 헬스장에서 3대 운동, 벤치, 데드리프트, 스쿼트 500 못하면은 언더아머 금지라고 뭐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벤치는 그렇다 치고 데드랑 스쿼트는 척추와 기립근, 우리 성장판이 있다고 알고 있는 무릎 쪽에 무리를 많이 주게 되죠. 가벼운 무게는 뭐 상관없겠지만, 근데 이 운동을 하다 보면은 욕심이 생기고 좀 더 많은 무게를 치고 싶은 생각이 든다는 말입니다. 데드를 200, 뭐 스쿼트 150 이상 이렇게 막 치다 보면은 몸에 무리가 가게 되어 있어요. 무리가 가면은 뭐 당연히 안 좋겠죠. 근육이 있다고 해서 키가 크는데 문제는 없다고 했어요. 근데 저는 헬스장에서 bulk up 하는 근력 운동을 하는 거는 좀 반대하는 편이에요. 그 이유를 이야기해 볼게요. 제가 키가 크려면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거 뭐죠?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고 스트레스 받지 말아라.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자, 운동을 하라고 해놓고 운동하지 말라고 뭐 개소리냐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운동은 가벼운 운동이에요. 식욕을 돋게 하는 정도의 운동, 에너지 소비도 어느 정도 되고 식욕도 생기고 가볍게 하는 운동이 저녁에 잠을 잘 때 골아 떨어지게 도와주기도 하고요. 앉아서 게임만 하는 것보단 낫지. 근데 근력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게 근육통이에요. 이 무슨 변태 같은 소리냐 할 수 있는데 근력 운동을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알 겁니다. 이 근육통이 있어야 운동을 제대로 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근육통이 생활할 때는 잘 모르다가 잠자려고 누워있거나 잠을 자다가 이 근육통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근육통이 있으면은 잠을 설치게 돼요. 잠을 푹 자야 성장 호르몬 분비가 많이 된담.
아시죠? 잠을 설치게 되니까 일단 좋은 조건 하나를 망치는 거고, 두 번째, 근육 성장을 돕기 위해서는 단백질 섭취를 늘려야 됩니다. 닭지찌를 막 사정없이 먹어요. 아니면 계란 흰자, 아니면 파우더 먹고, 탄수화물의 공급을 어느 정도 또 제한을 해야 됩니다. 지방도 그렇고요. 그렇게 해야 멋진 몸이 되기 때문인데, 그럼 잘 먹어야 하는 두 번째 조건도 방해가 되는 거죠. 거기다가 아까 우리가 이야기한 고중량 운동을 하게 되면서 관절 쪽에 무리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리하자면은 근육통으로 인한 수면의 질이 낮아진다. 식단 조절로 인해서 영양 공급이 충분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세 번째, 고중량으로 관절 부상의 위험이 있다. 그리고 키가 크는데 안 좋은 운동 중 하나를 마라톤을 꼽더라고요. 이건 제가 서울대학교 의사 선생님께서 하시는 이야기를 들은 건데요. 10km 이상 장거리 달리기를 너무 어린 나이에 하는 거는 좋지 않다고 하네요. 아마 이것도 관절에 무리가 좀 가고 에너지 소비가 너무 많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이야기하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몸을 언제 만드냐면요, 키가 크고 만들면 돼요. 보디빌딩 선수들은 키가 작은 선수들이 진짜 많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람들이 운동을 해서 키가 안 큰 게 아니고 키가 작은 사람들이 몸을 만들기가 유리해서 그런 건데, 요즘 키 큰 분들이 몸 좋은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유튜버 중에서도 키다리 형이라고, 그분이 키가 189인가? 그런데 몸이 진짜 지립니다. 길쭉길쭉한데 몸까지 지리니까 엄청 멋져 보여요. 저도 그분처럼 되고 싶어가지고 운동을 하고 있긴 한데 한 5년 정도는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찌됐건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키는 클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 기간엔 키 크는 데 집중하는 게 좋고, 적당히 운동하고 잘 먹고 잘 자고 마지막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키 크자우!